프로펠러는 해상 선박의 필수 구성 요소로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물속에서 선박을 운전합니다. 프로펠러를 만드는 것은 첨단 소재, 세심한 설계, 정밀 엔지니어링이 필요한 복잡한 과정입니다. 이 문서는 작동 수명 동안 일억 이천사백만 마일 이상 액체 화물을 운반하도록 설정된 유조선인 탄기엘의 중요한 요소인 이십삼 피트 프로펠러를 캐스팅하는 단계별 프로세스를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프로펠러의 목적과 디자인은 무엇일까? 프로펠러는 속도와 효율성을 모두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구형 설계는 주로 고속 달성에 중점을 두었지만 현대 프로펠러 제조에서는 변동하는 유가와 환경 고려 사항으로 인해 연료 효율성을 강조합니다. 프로펠러 블레이드는 저항을 최소화하고 에너지 전달을 최대화하기 위해 정확한 모양과 결점 없는 표면을 가져야 합니다. 조인트나 표면의 결함으로 인해 효율성이 저하될 수 있으며 잠재적으로 연료 소비 및 운영 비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일 단계 프로펠러를 설계합니다. 설계 단계는 상세한 컴퓨터 시뮬레이션과 모델로 시작됩니다. 엔지니어들은 전산 유체역학 씨에프디를 활용하여 프로펠러 블레이드 주위의 물 흐름을 시뮬레이션하고 최대 추력과 최소 항력을 위해 블레이드 모양을 최적화합니다. 선택된 디자인은 블레이드 각도, 피치, 재료 특성과 같은 매개 변수를 통합하여 무거운 하중에서도 내구성과 성능을 보장합니다. 이 단계 합금을 준비합니다. 프로펠러는 팔 개의 금속으로 구성된 견고한 합금을 사용하여 이음매 없는 하나의 조각으로 주조되었습니다. 합금의 일반적인 원소로는 구리, 알루미늄, 니켈, 망간 등이 있으며 각 원소는 강도, 내식성, 유연성과 같은 특정 특성을 나타냅니다. 합금은 구백팔십이 도씨 천팔백 F의 극한 온도에서 용융 상태로 가열되어 금형에 균일하게 흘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삼 단계 금형을 생성합니다. 금형은 모래와 수지를 사용하여 고정밀도로 제작됩니다. 프로펠러의 나무 또는 금속 패턴을 사용하여 모래 주형을 형성합니다. 금형에는 용융 금속이 자유롭게 흐르고 전체 cavity를 균일하게 채울 수 있도록 채널과 riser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형이 준비되면 주조 중에 경화되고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해 경화 공정을 거칩니다. 사 단계 용융된 합금을 붓는다. 금형이 준비되면 용융된 합금을 조심스럽게 부어 넣습니다. 주조 작업자는 에어포켓이나 cold short과 같은 결함을 방지하기 위해 합금의 온도와 유속을 정밀하게 제어해야 합니다. 극심한 더위로 인해 상당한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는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부은 후 주형을 오 일 동안 자연 냉각시켜 합금이 하나의 이음매 없는 프로펠러로 응고되도록 합니다. 오 단계 금형에서 프로펠러를 제거합니다. 프로펠러를 손상시키지 않고 금형에서 분리하는 것은 섬세한 작업입니다. 작업자들은 특수 도구를 사용하여 모래 주형을 분해하고 원시 주조 프로펠러를 드러냅니다. 그런 다음 주물에 눈에 보이는 결함이 있는지 검사합니다.
사소한 결함은 이후 단계에서 수정될 수 있지만 심각한 결함이 있으면 재작업이 필요할 수 있으며 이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듭니다. 육 단계 초기 가공. 프로펠러의 모양을 다듬기 위해 프로펠러를 자동화된 밀링 머신으로 끌어올립니다. 이 기계는 컴퓨터로 유도되는 텅스텐 절단 헤드를 사용하여 과도한 재료를 갈아내고 표면을 매끄럽게 만듭니다. 정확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주 작은 충격이라도 프로펠러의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공 공정은 프로펠러가 밀리미터 단위로 측정된 공차를 통해 설계 사양을 준수하는지 확인합니다. 칠 단계 표면 마무리. 초기 가공 후 프로펠러는 세심한 버핑 공정을 거쳐 거울처럼 마무리됩니다. 이 단계는 약 십오 일이 소요되며 여러 단계의 연삭 및 연마가 포함됩니다. 매끄러운 표면은 저항을 최소화하여 프로펠러의 유체역학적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작업자는 다양한 입자 크기의 연마제를 사용하여 점차적으로 원하는 마감을 달성합니다. 팔 단계 부식 방지 코팅. 해양 환경은 염수 및 부식을 가속화하는 기타 요소로 인해 가혹합니다. 프로펠러를 보호하기 위해 특수 부식 방지 도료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코팅은 녹을 방지할 뿐만 아니라 프로펠러의 수명을 연장하여 유지 관리 필요성을 줄이고 일관된 성능을 보장합니다. 구 단계 설치. 프로펠러가 완성되면 설치를 위해 조선소로 운반됩니다. 장착 과정에는 프로펠러를 선박의 구동축에 정렬하고 정밀하게 고정하여 균형 잡힌 작동을 보장하는 작업이 포함됩니다. 잘못 정렬되면 진동이 발생하여 효율성이 저하되고 잠재적으로 기계적 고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프로펠러 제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크기와 복잡성의 프로펠러를 제조하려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재료 선택. 합금은 비용 효율적이면서도 강도, 내구성 및 내식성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정밀 주조, 용융된 합금이 결함 없이 금형에 고르게 흐르도록 하는 것은 구조적 무결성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표면 품질, 완벽한 마감을 달성하려면 시간 집약적인 가공 및 광택 공정이 필요합니다. 환경 고려사항, 최신 프로펠러는 소음 감소, 연료 소비 최소화 등 엄격한 환경 규정을 충족해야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천팔백 F에서 이십삼 피트 프로펠러를 주조하는 것은 인간의 독창성과 엔지니어링 능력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세스는 첨단 재료 과학, 정밀 가공 및 혁신적인 설계를 결합하여 수백만 마일을 효율적으로 선박을 운전할 수 있는 구성 요소를 만듭니다. 해양 산업이 지속 가능성과 효율성을 계속 우선시함에 따라 프로펠러 제조에 사용되는 기술과 기술은 발전하여 텐겐와 같은 선박이 미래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도록 보장할 것입니다.